엘리사가 이스라엘 왕에게 이르되 내가 당신과 무슨 상관이 있나이까? 당신의 부친의 선지자들과 당신의 모친의 선지자들에게로 가소서 하니 이스라엘 왕이 그에게 이르되 그렇지 아니하니이다. 여호와께서 이 세 왕을 불러 모아 모압의 손에 넘기려 하시나이다 하니라. 엘리사가 이르되 내가 섬기는 만군의 여호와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노니 내가 만일 유다의 왕 여호사밧의 얼굴을 봄이 아니면 그 앞에서 당신을 향하지도 아니하고 보지도 아니하였으리이다. 내 이제 내게로 거문고 탈 자를 불러오소서 하니라. 거문고 타는 자가 거문고를 탈 때에 여호와의 손이 엘리사 위에 있더니 그가 이르되 여호와의 말씀이 이 골짜기에 개천을 많이 파라 하셨나이다. 여호와께서 이르시기를 너희가 바람도 보지 못하고 비도 보지 못하되 이 골짜기에 물이 가득하여 너희와 너희 가축과 짐승이 마시리라 하셨나이다. 이것은 여호와께서 보시기에 작은 일이라. 여호와께서 모압 사람도 당신의 손에 넘기시리니 당신들이 모든 견고한 성읍과 모든 아름다운 성읍을 치고 모든 좋은 나무를 베고 모든 샘을 메우고 돌로 모든 좋은 밭을 헐리이다 하더니 아침이 되어 소제 드릴 때에 물이 에돔 쪽에서부터 흘러, 흘러와 그 땅에 가득하더라. 모압의 모든 사람은 왕들이 올라와서 자기를 치려 한다 함을 듣고 갑옷 입을 만한 자로부터 그 이상이 다 모여 그 경계에 서 있더라. 아침에 모압 사람이 일찍이 일어나서 해가 물에 비침으로 맞은편 물이 붉어 피, 피와 같음을 보고 이르되 이는 피라. 틀림없이 저 왕들이 싸워 서로 죽인 것이로다. 모압 사람들아 이제 노력하려 가자 하고 이스라엘 진에 이르니 이스라엘 사람이 일어나 모압 사람을 쳐서 그들 앞에서 도망하게 하고 그 지경에 들어가며 모압 사람을 치고 그 성읍들을 쳐서 헐고 각기 돌을 던져 모든 좋은 밭에 가득하게 하고 모든 샘을 메우고 모든 좋은 나무를 베고 길하레세스 돌들은 남기고 물매꾼이 두루 다니며 치니라. 모압 왕이 전세가 극렬하여 당하기 어려움을 보고 칼찬 군사 칠백 명을 거느리고 돌파하여 지나서 에돔 왕에게로 가고자 하되 가지 못하고 이에 자기 왕위를 이어 왕이 될 맏아들을 데려와 성 위에서 번제를 드린지라. 이스라엘에게 크게 경노함이 임하매 그들이 떠나 각기 고국으로 돌아갔더라.
북이스라엘의 여호람 왕은 연합군을 일으킵니다. 모압을 정벌하는 길에 나서죠. 하지만 그들이 가는 길에서 무려 칠 일 동안 물을 얻지 못하게 됩니다. 그 상황에서 연합군의 남유다 여호사밧 왕이 우리가 전쟁에 나서기 전에 하나님께 물어야 했었는데 우리가 그 절차를 거치지 않았다라는 점을 지적하게 됩니다. 그나마 뒤늦게라도 그들이 깨달았으니 다행입니다. 연합군은 선지자 엘리사를 찾아가기로 하고 그에게 도움을 구하게 됩니다. 그때 하나님의 사람 엘리사는 뭐라고 말하냐면 골짜기에 도랑을 파라 이렇게 지시합니다.
연합군은 바람도 없고 비도 없고 구름도 없는 광야 한가운데 골짜기에 도랑을, 개천을 파야 하는 그런 상황이 된 것입니다. 인간적인 생각과 판단으로는 정말 어이없는 그런 지시였습니다. 하지만 그들은 엘리사의 말에 순종했습니다. 밤새도록 도랑을 팠습니다. 오늘 본문 삼 장 이십 절에 보시면 아침이 되어 소제 드릴 때에 물이 에돔 쪽에서부터 흘러와 그 땅에 가득하였더라. 아멘. 순종의 결과 하나님께 아침 예배를 드리는 그 시간에 그들은 칠 일 동안 만나보지 못했던 물을 만나게 됩니다. 말과 군인들이 마실 충분한 그 물, 간절하게 기다렸던 생수를 그들은 얻게 됩니다. 광야에서 생수를 얻는 큰 복을 누리게 된 것이죠. 순종함으로 원하던 그 물을 얻었다는 것, 그 사실에 그들은 많이 행복해 했습니다. 하지만 그들이 경험한 이 하나님의 일은 그저 시작에 불과한 것이었죠. 그들의 순종은 예기치 않은 큰 기적을 맛보게 합니다. 적군인 모압은 이 세 나라의 연합군이 쳐들어온다는 소식을 들었습니다. 그래서 전쟁터에 나갈 만한 모든 사람들을 다 모았습니다. 그들이 경계 근무를 서고 있는 상황이었습니다. 밤새도록 경계 근무를 서고 있는데 모압 병사들의 눈에 이상한 것이 어, 들어오기 시작했습니다. 그것은 바로 물이 없었던 곳에 못 보던 물이 생겨났던 것입니다. 물이 흐르지 않던 곳에 물이 흐르고 있는 것을 그들이 보게 되었던 것입니다. 그때 병사들은 착각을 일으키게 됩니다. 왜 착각을 일으키게 됐냐면 어제 저녁까지도 없었던 개천이 생겨난 것입니다. 이것은 상식적으로 불가능한 일이었습니다. 아침에 해가 떠오르지 않습니까? 그 아침에 그 물을 바라보니까 그 태양에 아침에 떠오르는 그 붉은 빛이 그 도랑의 물을 비추었는데 그 물이 색깔이 붉은색으로 그들의 눈에 보였던 것입니다. 그래서 경계를 서고 있는 군사들은 아, 이 물은 물이 아니라 피다, 이렇게 생각을 한 것입니다. 연합군 세 나라 아닙니까? 이 세 나라 간에 내분이 일어나서 서로 죽이고 싸우고 하면서 피가 흥건히 이 계곡을 적시고 있구나. 그들의 눈에는 그 물이 그렇게 보였던 것입니다. 모압 병사들은 생각했습니다. 바로 지금이 저 연합군을 우리가 칠 최적의 타이밍이다 라고 그들은 생각을 했습니다. 우리가 노력하려 가자 라고 외치면서 모압 군대는 무기를 뽑아들고 달려갑니다. 모압 군대는 연합군을 쉽게 칠 수 있다라고 생각하고 뛰어들었지만 결국 그곳은 그들의 무덤이 되고 말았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광야 한가운데 골짜기, 그 골짜기에 도랑을 판 그들의 순종. 그 순종은 물을 얻게 했을 뿐 아니라 적들의 판단력을 흐리게 만들어서 큰 승리를 얻는 그런 기적을 만들어냈던 것입니다. 사실 하나님은 능히 전쟁에서 이기게도 하실 수 있고 또 지게도 할 수 있는 분이십니다. 어떤 기적도 일으키실 수 있는 능력의 하나님이십니다. 하지만 그 기적이 일어난 순간에는 반드시 누군가의 믿음과 순종이 필요합니다. 잘 아시듯이 보리떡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를 드린 그 아이의 헌신이 있었기 때문에 오천 명을 먹이시는 예수님의 기적이 벌어졌던 것, 우리는 그것을 기억합니다. 예수님께서 능력이 없어서 보리떡 가져와라, 물고기 가져와라, 내가 그게 필요하다라고 하셨겠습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예수님께서 원하셨다면 언제든지 주위에 있는 돌들을 명해서라도 떡을 만들 수 있는 분이십니다. 하지만 그렇게 하지 않으시고 작은 것이라도 가지고 있는 그것을 믿음으로 드리는 그 헌신을 통해서 예수님은 기적을 베푸셨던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방법입니다. 순종하는 사람, 그 한 사람의 순종이 필요합니다. 믿음으로 드리는 그 헌신이 하나님의 기적을 가져오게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드릴 수 있는 작은 헌신은 무엇입니까? 그 헌신과 순종을 우리가 감당할 때 저와 여러분도 하나님의 기적을 볼 수 있게 될 것입니다.